오늘은 육각 렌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렌치 볼트입니다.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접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잘 안 보여. 자, 이 버튼 누르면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각도를. 그리고 방향을 이 방향으로 되고 반대쪽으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레버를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주면 예, 이쪽으로 되고 반대쪽으로는 또 안 됩니다. 정역 방향이 되고, 그 다음에 이 보탄은 각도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 각도 조절. 현장에서 구십 도로 레버를 쓰려면 이렇게 됩니다. 렌치 설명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모양을 아답터처럼 꼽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십자, 일자, 육각, 육각, 그 다음에 또 육각. 여기 보면 사이즈가 있습니다. 삼 밀리미터, 이 점 오, 삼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있습니다. 누르면 꺾입니다. 또 누르면 방향을 정역할 수 있는 레버, 정역 레버. 그리고 이것은 L렌치, L렌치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, 이것은 T렌치, T렌치입니다.